안녕하세요.
저는 수달.
저는 해피입니다.
왕.
와피!
어, 내일 여러분, 내일 친추 이벤트예요.
근데 저 지금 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. 뭐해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일 분 정도 안 걸리고요.
뭐예요?
내일 친추 이벤트인데 내일 밤 여덟 시에서 밤 아홉 시까지 할 거예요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 한언니의 딸이에요.
어?
됐냐고.
그리고 아, 일단은 이거 전부 다 숨길게요.
한언니가
일단은 그리고 햄찌를 좀 만나러. 일단 그리고 내일 미, 화산맵이면은 저한테 지옥검이나 지옥 석궁이나 지옥검이나 지옥 석궁이나 지옥 가방을 개, 드려, 갖다 드려야 되고요. 저도 그래도 일은 할 거예요. 그리고 그리고 거기
네.
응? 아, 일단 오, 예, 알았어요. 일단은 그리고 어?
가지러 가는 건데.
<coughs> 그리고 그리고 거기 겨울맵이면은 북극여우 모자나 북극곰 모자나 맘모스 모자 갖다 주면 되거든요. 알겠습니까, 여러분? 그러면 빠이요. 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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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 돼요. 내일 여러분 잠시 이월 십이일 밤 여덟 시 밤, 밤 아홉 시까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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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예요. 그리고 구구 야간숲에서 할 거거든요. 내일 밤 여덟 시 구구 야간숲에서 만나요, 여러분. 다리들 사랑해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 아이고. 일단 이건 아니고. 안녕.